오수? 아니, 오빠분한테 또 편지가 왔네요?
십사 년 전 엄마 돌아가시고 오빠 소식은 정말 왕비서님도 모르세요?
뭐야, 당신?
영희.
형이 피엘그룹 회장 외동아들이면 난 스티븐 잡스 숨겨놓은 아들이다.
오영, 걔가 내 동생.
저기요, 이 편지 좀 읽어봐 주실래요?
눈이 안 보여요?
네.
난 매일 널 상상한다. 네가 키는 얼마나 컸나? 네 성격은 좋은지. 엄마도 없이 나도 없이 네가 혼자 외롭지는 않은지.
아버지가 위독해.
왕비서님, 지금 회장님 방에서 비상벨이...
잘못 울렸어요. 아무 일도 아니에요.
택시! 택시! 택시!
횡령의 불법 포커판 연루, 사기 도박 혐의까지 넌 절대로 못 빠져나와.
칠십팔 억.
내가 안 주면 어쩔 건데?
너만 가거나 내가 힘이 붙이면 같이 가거나.
여기가 오수시댁 맞습니까?
내가 오순데요.
저, 나 피엘그룹 네 아버지 회사 변호사. 아버지랑 학교 선후배고 어려서 너랑 자주 낚시도 하러 다니고 그랬는데 기억 안 나?
피엘그룹 상속자며 외동 아들로서 굶어 죽어도 니들처럼은 안 살 거거든.
형이 뭔 추억이 있는지 죽어가면서 여기 뿌려달래더라. 그러면서 사는 게 힘들면 피엘그룹을 찾아가라는 거 있지. 자기 얘기라면 도와줄 거라고.
칠십팔 억. 이제 구십삼 일 남았다.
왜 그러니, 수야? 내가 그렇게 기억이 안 나?
아니요. 기억납니다. 아저씨 많이 늙으셨네요.
형 대체 뭐야? 내가 형을 얼마나 찾았는지 알아? 형, 얼굴이 왜 그래? 이 사람 누구야?
일단 방에 가 있어.
근데 아저씨 누구세요? 대체 뭐 하는데 여기서 야밤에 여기서 얼쩡거려? 누구야 당신? 홍수 형, 대체 이 아저씨 뭐야? 뭐 하는 사람인데 이 야밤에 여기 있냐고 이 아저씨는? 어? 왜 그래? 나한테 얘기를 해봐. 저 아저씨 누군데? 형 왜 그래? 저 아저씨가 그랬어? 아 왜 그래 진짜?
보시다시피 오늘 얘기가 안 되겠네요. 다음에 얘기하죠.
수야.
다음에 얘기하자고 했죠. 전화 드리죠.
오세요! 오세요! 아 왜 그래? 저 인간 혹시 무철이가 보냈어? 아니 김 사장?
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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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신문 봤으면 알겠지만 아버님이 일 년 전에 돌아가셨다. 내가 이제 너를 찾아와서 서운한 모양인데 아버지도 사정이 있었어. 수야, 하나뿐인 네 동생 영희가 널 기다린다. 영희를 생각해봐.
지킬 수?
엄마가 동생과 세상을 지키는 사람이 되라고 해서 지었대.